기공사 현 상황. 사월 밸패 만년대리 기공사 스마게 사장님 안녕하세요. 꼬박. 제 연봉이 삼천팔백인데 물가 상승률 반영해서 이백만 올려주시면 개처럼 일하겠습니다. 굽신굽신. 스마게. 어 그건 좀 어렵고 음, 일 좀 힘들죠? 일하기 편하게 부서 이동시켜 줄게요. 대신 일이 편하니 연봉은 삼천으로 합시다. 이런 개새끼. <laughs> 만년대리 기공사. 사장님 그건 좀 차라리 현상 유지로 만족하겠습니다. 스마게. 음 알겠습니다. 아, 대신 앞으로 업무는 이 장비를 사용해서 진행해 주세요. 이후 기공사 씨는 새로운 장비의 사용법을 알기 위해서 개처럼 야근해가며 우수사원 중 한 명이 되었다. 이게 사월 밸패야. <laughs> 사월, 사월 달에 왜 테섭에 내공 방출 관련된 거 있잖아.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그냥 현상 유지 만족하겠습니다라고 했던 거야. 칠월 밸패 스마게. 어 생각해보니 열받네. 기공사 따위가. 장비도 지원해줬는데 고맙다는 말도 안, 한마디 안 하고 앞으로 기공사 연봉 삼천오백입니다. 통보. 기공사. 씨발. 아, 참, 씨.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? 위안을 삼으려고 그렇게 생각은 알겠는데 본인 캐릭이 너프됐는데 그걸 왜 선동해서 괜찮다고 선동을 하는 거야? 아니 결국 봐봐. 그때도 얘기했지. 그 사월 달에도 그때도 불만을 표시해야 어? 안 좋은 거 안 좋다, 좋은 거 좋다 더 바래야 결국 그래서 본인 그 할만하다는 사람들 있지. 뭔 소리야 할만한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이렇게 했던 기공사분들 그때 당시에 어? 상향 받아가지고 얼마나 좋은 꼴 봤냐. 한번 겪어봤잖아. 안 그래요? 그럼 지금도 그럼 그렇게 나가야지. 아직도 할만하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. 결국 더 좋아져가지고 본인도 또 재밌게 했으면서 좋은 스킬 나와가지고 더 이상 우리는 이런 스킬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나, 나오면 안 쓸 거야? 쓸 거잖아. 본인 걸 뺏겼는데 왜 괜찮다고 하는 거야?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이 한번 너프되면은 다시 상향받는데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알잖아.